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열왕기하 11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구약성경 581쪽입니다. 열왕기하 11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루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시위할지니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심을 고백하며 늘 기도에 열심을 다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새벽은 제가 출타하는 관계로 반기욱 장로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11장 말씀은 남유다에서 벌어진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후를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과정이 이제 정리가 되어지고 오늘 이제 11장 유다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오늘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랬습니다. 아하시야가 예후를 통하여서 이제 죽게 됐고, 그때 이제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아달랴는 아합의 딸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데, 거기에서 볼 수 있듯이 어떤 여인이겠습니까? 우상을 철저히 섬기는 여인이었겠죠. 이제 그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아하시야의 아들을 왕으로 세워야 되는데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손자들이겠죠. 그리고 자기 후손들을 다 죽인 겁니다. 왜 그랬느냐? 자기가 나라를 다스리려고 자기의 자손들을 다 죽여버리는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이 얼마나 무서운 여인이었습니까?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2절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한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했다라고 그 환난의 시간에 목숨을 구한 요아스가 있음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아스를 구하게 하시고 그 요아스를 통하여서 다윗의 후손을 이어가게 하시는 역사를 지금 써내려가고 계시다라는 거죠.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신 나라였고 다윗의 자손들에게 그 왕위를 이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근데 만약 아달랴가 이 요아스를 비롯하여 모두를 죽였다면, 그러니까 요아스까지 죽었다면 다윗의 후손이 이 유다의 왕이 되는 하나님의 뜻이 더 이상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요아스를 살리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아스를 살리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지금 지켜가고 계시다라는 거죠. 물론 요아스가 지금 왕위에 오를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한 살짜리 아이가 어떻게 왕위에 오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요아스를 성장시키셔서 왕위에 오르게 하신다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 인생에도 이런 암울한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정말 이런 암울한 상황이 우리에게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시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요아스가 모두가 죽는 그 상황 속에서 가까스로 목숨을 살리게 됩니다. 3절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달랴는요, 자기의 자손들을 다 죽이고 자기가 왕위에 올라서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다스렸겠죠. 유다 역사상 이런 일은 여기밖에 기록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6년 동안 요아스는 하나님의 성전에 숨어 있게 됩니다. 이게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6년 동안 요아스를 성전에 숨기고 요아스를 보살피는 일이 쉽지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거기에 누가 등장을 하느냐? 제사장 여호야다가 등장을 합니다. 여호야다는 여호세바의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에 부부가 목숨을 바쳐서 지금 헌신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기의 부귀와 영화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를 지켜가기 위한 이들의 헌신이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오늘 우리는요, 누군가로부터, 즉 여호세바나 여호야다 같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여기까지 온 우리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는 요아스를 지키기 위하여서 목숨을 바치고 헌신하는 여호세바와 여호야다 같은 사람도 되어져야 됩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죠. 누군가의 기도가 있었고, 누군가의 사랑이 있었고, 누군가의 이끌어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신앙은 결코 혼자 성장하지 않은 겁니다. 내 신앙은요, 누군가의 헌신과 기도와 사랑으로 여기까지 온 거지, 나 혼자 잘나서 여기까지 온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는 또한 누군가의 신앙을 세워주고 성장시켜가는 일에 헌신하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라고 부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교회를 통하여 신앙의 사람들이 세워져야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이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근데 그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누군가의 헌신이 분명히 필요한 것이고, 누군가의 인내도 필요한 것이고요, 누군가의 사랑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통하여 믿음의 일꾼들이 온전히 세워져 가고 하나님 나라가 이 교회를 통하여 온전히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헌신하며 또한 믿음의 일꾼들을 세워가는 일에 더욱더 열심을 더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4절 일곱째 해, 이제 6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가게 되는데 7년째 되는 해입니다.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릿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들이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이제 진짜 목숨을 걸어야 될 일이 시작이 되어지는 거죠. 아달랴 입장에서 보면 이건 반란인 겁니다. 자기가 왕이 올라 있는데 다른 왕을 세우겠다라는 일이 지금 성전에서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요아스를 왕으로 세울 이들이 맹세를 하게 됩니다. 이들의 맹세는 어떤 맹세겠습니까? 목숨을 건 맹세겠죠. 그냥 우리 한번 해보자, 이게 아닙니다. 목숨을 건 맹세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이건요, 그냥 뭐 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면 안 하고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십자가를 지기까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십자가를 지기까지 헌신하겠습니다. 그런 결단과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5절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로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이들의 고백은 뭡니까? 이미 요아스는 그들의 왕이었다라는 거죠. 아달랴가 통치하고 있지만 한 살짜리 요아스를 데려다가 무려 6년에 걸쳐서 그들이 지키고 보호한 이유는 뭡니까? 요아스가 진짜 왕이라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이 어린아이가 어린아이가 아니라 그들의 왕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 6년 동안 목숨 걸고 왕을 지킨 겁니다. 어린아이를 지킨 것이 아니라 왕을 지켜냈다라는 거죠. 8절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시위할지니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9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었다 그랬습니다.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이들이 들게 됩니다. 다윗 왕의 창과 방패는 무엇입니까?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주변의 나라들과 싸워 이기며 노획한 전리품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이 성전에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는 요아스를 지키는 무기가 됐다라는 거죠. 다윗은 승리의 전리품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는데 그것이 자기의 후손인 요아스를 지키는 무기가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헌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충성, 여러분 결코 이것이 헛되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눈물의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그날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들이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들고 왕을 호위합니다. 11절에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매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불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다라는 나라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 위기를 극복하는 위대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역사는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삶 속에서 위기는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려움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가 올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더 크게 쓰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감당할 능력을 허락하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웅은 난세에 나온다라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평안하면 영웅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올 때, 위기가 올 때 반드시 영웅은 필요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혼란의 시대, 영적으로 더욱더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 하나님께서 다시 쓰시는 믿음의 영웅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믿음의 일꾼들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온전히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어가시기 위하여 쓰임받을 믿음의 사람들을 부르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은 누군가의 헌신이 있었고, 누군가의 사랑이 있었고, 누군가의 인내가 있었기 때문임을 잊지 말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가는 일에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믿음의 일꾼들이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이 시대 우리 생극교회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충성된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저희들이 깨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드릴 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 이끄시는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시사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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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믿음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 우리의 헌신, 우리의 충성 하나님 앞에 열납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충성하는 믿음의 일꾼이 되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